경기도에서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중고등학교에서 음악을 가르치고 있는 김선희입니다. 저는 오남매 중에 둘째 딸로 태어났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아주 기본적인 돌봄이 좀 어려울 만큼 가정이 힘들었고, 학교에 들어갔는데 다른 모든 아이들은 굉장히 당당하고 소중한 존재지만 그에 비해서 나는 그렇지 못하다는 그런 자격지심 같은 것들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학교 안에서 저의 어떤 목소리를 내지 못하고 있었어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의 일로 기억이 되는데 담임 선생님이 남기셔서 김선희 이렇게 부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를 그렇게 부르시는데도 제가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거예요. 다시 선생님이 김선희 하면서 내가 너랑 일 년을 지냈는데 너의 목소리 한 번은 들어봐야 될 거 아니니 어, 대답 좀 해봐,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어, 그 말씀이 너무 간절하게 <laughs> 느껴져서 제가 네 라고 어, 아주 조그만 소리로 말을 하면서 어, 최초로 학교 안에서 누군가와 관계를 맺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그 순간이 사실 어린 마음에 대단하게 느껴진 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평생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 일이 있고 나서 저는 아주 조심스럽게 바로 옆 친구한테 말을 걸게 됐고, 또 어떤 때는 저도 모르게 수업 중 발언을 하기도 했어요. 그런 경험들이 저한테 나도 좀 괜찮은 어른이 되어서 뭔가 누군가에게 어, 좋은 삶을 선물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했던 것 같고요. 모든 수업과 생활지도와 모든 학교 활동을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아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고유한 독립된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충분히 존중해야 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을 아이도 알고 아이를 대하는 어른도 알고 아이들 서로도 알고 그것을 알게 하는 교육이 다음 단계로 나아갈 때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반드시 그 사람이 나 한 사람으로서 존재하는 거에 대한 자긍심이 있어야 되는구나. 그 한 사람으로서 온전히 존재하게 하는 그런 교육의 모델들을 계속 찾아보고 교육 기행을 통해서 접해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제가 그 교육적인 어떤 절망 속에서 내가 더 이상 교사를 할 수 없을 것 같아라는 순간이 있었는데, 그 순간에 읽은 책이 바로 오연우의 우리도 행복할 수 있을까였어요. 이 책에 어, 그려진 그 덴마크가 교육 고민을 해결해주는 책이었어요. 내가 늘 머릿속에 그렸던 어떤 교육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입 밖에 내면 사람들이 이상주의자다, 꿈꾸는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어, 이 책을 딱 읽는 순간 어, 내가 했던 거는 그냥 허수아비가 아니었고 모래성이 아니었어, 신기루가 아니었어 라는 게 어, 느껴졌어요. 다시 이제 교사로서 꿈이 생겼다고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일월에 함께 비행기를 타고 덴마크로 날아갔어요. 거기에서 이 책에 있는 것들이 모두 현실이라는 걸 확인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한테 또 잊을 수 없는 장면이 있는데, 울러럽에 있는 학생들이 손님들을 맞이하면서 축하송 같은 거를, 환영송 같은 거를 불러주는데, 노래 부르는 아이들을 보고 제가 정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아, 너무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저는 그때까지 음악으로 아이들을 구원해주겠다, 일부 영역에 몰입돼 있는, 그래서 그거가 재능이 없는 다른 아이들 다 버리는 이런 교육에서 그거 아닌 나머지 아이들을 내가 예술교육으로서 구원해보겠다라는 꿈을 꾸고 있었던 저가 했던 교육이 얼마나 부족했는지, 얼마나 한계가 있었는지, 내 상상력의 한계가 얼마나 컸는지를 거기서 느꼈어요. 그리고 아이들한테 막 참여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 곡이 한 삼, 사 분 정도 이어지는데 어, 제가 눈물을 주룩주룩 흘렸어요. 아이들의 표정이 너무나 행복한 거예요. 노래를 하는 아이들이. 그 행복감으로 음악의 어떤 나머지 영역들 있잖아요. 그것이 얼마나 충만하게 흘러나오는지 어, 제가 정말 그 자리에서 서서 주룩주룩주룩 눈물을 흘리면서 난 이제 다시 태어났다. 어, 음악교사로서 다시 태어났다라는 생각을 하고 한국에 돌아와서 어, 아이들한테 고백을 했어요. 너희들한테 어, 좋은 그 음악교육 하지 못한 게 내가 미안해서 많이 울었다. 나는 지금부터 음악 실력을 가지고 평가하는 일이 없을 거야. 음악을 통해서 놀아봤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음. 그 수업들을 이제 제 교실로 가져와서 아이들을 만나면서, 그래, 얘네들이 일주일 내내 이런 선생님만 만나지 않더라도, 어, 또 나를 일 년 만나고 또 새로운 교육을 받더라도 지금 이 순간 이 아이가 느낀 감정, 이 느낀 해소감, 느낀 의욕, 이것들을 얘가 과연 잊어버리고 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확신이 들더라고요. 어, 어떻게 보면 제가 초등학교 이 학년 때 말 걸어준 선생님을 평생 기억하면서 제 인생의 단계에서 다시 상기하고 재해석해가면서 어, 제 삶을 살아가는 어떤 한 존재로 동행하고 있잖아요. 그런 동행자가 되면 되겠구나라는 저한테 가벼움이 생겼어요. 이천십팔 년 한 구월쯤에 당신이 옳다라는 책이 나왔는데 마침 그때가 학부모 상담 기간이었어요. 어머니들이 오시면 어, 다른 얘기보다 아우, 어머니 요즘 마음이 어떠세요? 이렇게 묻게 된 거예요. 그 질문에 어, 한 시간 동안 마음 얘기를 하다가 가시는 거예요. 한 열 분이 오셨는데 그 중에 한 일곱 분 정도가 눈물을 흘리셨어요. 아이와 살아가는 자기 현재의 삶에 대해서 위로와 감동? 그래서 마지막에 갈 때는 마치 정말 어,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던 소중한 친구를 만났다 헤어지듯이 서로 손을 못, 놓지 못하고 인사를 하고 하고 하다가 헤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잠을 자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아, 내가 교사로 존재해서 참 다행이야. 내가 저분들의 자녀를 맡아서 참 다행이야. 내가 우리 학교에 누구의 선생이라 참 다행이야 라는 마음을 먹으면서 저라는 한 존재로서 일어서게 되는 거죠. 당신이 옳다를 읽고 학부형 상담을 하고 나서 학생들한테도 적용을 하면서, 그 전까지는 대체로 나는 괜찮다였다면, 아, 나 진짜 괜찮다가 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떤 아이도 이제 마음을 모르겠지 않는 거예요. 물어보면 되니까. 마음을 묻는 요령이 생기니까 그 아이가 자기도 몰랐던 마음을 찾게 되기도 하고, 어, 제가 쟤 왜 저럴까라고 분석하고 판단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교사라는 그 한 교육자가 아이와 함께 간다면 아이가 어떤 파도를 타도 순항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작년에 지도한 한 이 학년, 중학교 이 학년 아이들이 제 이름으로 삼행시를 적었더라고요. 김선희 선생님께서는 선한 영향력으로 학생들을 이끌어 주시고 희망을 주시며 포기라는 절벽에서 학생들을 구해주십니다. 이렇게 쓴 거예요. 어, 지금도 뭉클한데 포기라는 절벽에서 학생들을 구해준다는 그 말이 너무나 어, 마음에 어, 울림을 주더라고요. 누구나 자기가 독보적인 귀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하고 그것을 기억하고, 때로 이제 예기치 못한 세상의 풍파에 부딪혔을 때 그것을 어떤 구원의 끈으로 잡고 일어설 수 있다면, 그런데 그 구원의 끈이 되어줄 수 있는 그 순간을 나와의 시간을 통해서 만들었다면 어, 저는 정말 너무 행복할 것 같고 너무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고요. 그것을 위해서 무엇이라도 할 수 있는 힘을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의 힘든 순간에 어, 포기라는 절벽 앞에서 붙잡을 수 있는 희망의 끈이 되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